문제 이거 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 다항식 피엑스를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이거 일이라고 하고, px 이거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몫을 이 라고 할 때 다음에 답하여라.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의 관계, 몫끼리의 관계와 나머지 길이의 관계를 물어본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써볼까요? 피엑스를 이것으로 나눴을 때와 또 피엑스를 이걸 또 나눴을 때 어떤 피엑스가 있는데 피엑스가 있는데 어떤 피엑스가 있는데 이것을 무엇으로 나눈다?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 이걸로 나누었을 때 첫 번째를 몫을 큐원엑스라고 그러고 나머지를 일이라고 그러고, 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거를 이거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투엑스라고 그러고 나머지를 알투라고 그런다. 자, 그럴 때 큐원과 큐투의 이 관계가 무엇냐 이거죠. 이거의 관계가 뭐냐? 관계가 뭐냐? 자, 그러면 이걸 앞에를 잘 봐보면, 앞에를 잘 봐보면, 어, x 대신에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얘와 얘하고 똑같이 맞추려고 여기다가 이를 한번 곱해주면, 이를 곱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를 곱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그러니까 약분이 되겠죠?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잖아요. 그죠? 이를 곱해주니까 약분이 돼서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를 곱해줬더니 얘랑 얘랑 똑같아지네요. 이엑스에 마이너스 일이 똑같이 되지네요. 이를 곱해줬더니, 그러니까 여기를 이를 곱해주면 이 전체가 이를 곱해주는 거잖아요. 이 전체에다 이를 곱해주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여기가 두 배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와 얘와 같으려면 이 큐엑스에, 아니 큐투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큐원엑스는 두 배의 큐투다. 큐원과 이거라는 거죠. 두 배를 해주면 이쪽에다가 이쪽에다가 두 배를 해주면 얘랑 얘랑 똑같아진다. 얘는 얘는 두 배. 나머지는 나머지는 뭐 관계없으니까 그냥 알원과 알투는 같다. 얘로 나눠주나 어차피 나머지는 다 똑같이 떨어지니까. 에? 이만 두 배의 차이만 있지. 어차피 두 배의 차이만 있지. 어차피 나머지는 똑같이 떨어지니까 이 두 개는 같다. 같은 관계다.
자, 다음 넘어가서 자, 인수정리란 무엇인가? 인수정리는 좀 이렇게 복잡하게 읽어봤는데 좀 복잡하게 설명한 것 같더라고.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서 개념 확인으로 그냥 끝낼게. 다항식 피엑스라는 음, 피엑스가 있을 때 이 피엑스가 이 차식의 어떠한 식으로 돼 있어. 여기에다가 어떠한 수 이를 넣었더니 이게 영이 됐어. 이를 넣었더니 영이 됐어. 자, 그러니까 이 인수 정리는 이 어떠한 식에다가 어떠한 값을 x에, x에 어떠한 값을 넣었을 때 일로 영으로 만들어주는 영으로 만들어주는 어떠한 일 차식을 우리는 영으로 만들어주는 그 인수를 구하는 거야. 뭐 먼저 이해할까? 자, 이게 영으로 다항식 피엑스는 일 차식 이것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왜 일이 들어간지 알겠죠? 이게 영으로 놔두니까, 이걸 영으로 놔두니까 이게 영으로 되려면 x가 일이 돼야 되니까. 자, 일이다 그러면 바로 아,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알 수 있어야 돼요. 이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 이의 일 차식으로 나눈다. 이렇게 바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다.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 일이 이걸 영으로 만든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면 x 플러스 일이겠죠? 오케이? 자, 이거 하나만 보고도 아, 일 차식 이걸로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따라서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일은 다항식 이것의 인수이다. 이것의 인수라는 것은 이것을 영으로 만든다는 것이, 이것이, 이것이 영으로 이 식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인수, 인수 정리는 어떠한 수를 집어넣었을 때, 일 차식의 어떠한 수를 집어넣었을 때 영, 그 식을 영으로 만들어주는 그걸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인수 정리를 이용하여 다음 중에서 다항식 이거를, 이것의 인수를 모두 찾아라. 인수라는 것은 여기 이것을 그 만족시키는 인수는 이것을 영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영으로. 자, 그러면 이것은 이, 이것처럼 생각했을 때 뭐가 되겠어요? x는 마이너스 이겠죠? 마이너스 이가 돼야 이게 영이 되잖아요. 이것은 마이너스 일이 거고, 이것은 x는 일이고, 이건 x는 사죠. 바로만 나왔어야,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볼게요. 피엑스란 어떠한 다항식이 있을 때 이 식을 x의 삼 승 마이너스 x의 자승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다. 이게 있을 때 이걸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을 구하는 거야. 영으로 만들어주는 거. 그래서 문제에서는 지금 x 플러스 이가 있었고 x 마이너스 일이, x 플러스 일이 있었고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사. 자, 이건 뭐다? 마이너스 이다. 이건 뭐다? x는 마이너스 일이다. x는 일이다. x는 사다. 자, 이, 이 세 개, 이 네 개의 값을 여기다 다 집어넣어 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랬을 때 이게 영으로 되는지 그것만 알아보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의 삼 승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이는 사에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팔. 자, 팔.
음, 팔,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사겠죠. 사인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 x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플러스 팔 플러스 사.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네. 그래서 영, 영이 되겠죠. 그래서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영으로 되니까 만족한다. 그래서 x 플러스 이는 인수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은 이 식은 마이너스 일이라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요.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삼 차식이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일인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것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사, 플러스 사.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팔이 돼버리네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아니다. 이건 기다. 자, 일, x 대신에 일, x 대신에 일 넣는 거야. 일을 넣었더니 뭐가 돼요? 일. 얘가 일, 일이 됐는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없어지니까 영. 자, 이거 맞네요. 이거 아니고 이거 맞고. 사를 집어넣습니다. 사. 사가 세 번 있다는 거죠. 플러스 사니까 사, 사, 십육에다가 십육에다가 사, 육, 사, 이십사, 육십사네요. 육십사. 십육에다가 사, 육, 사, 이십사, 이, 육, 사, 이는 사, 육십사죠. 육십사에다가 그 다음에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십육, 사니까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사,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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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이, 안 되죠? 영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아니고 이거 두 개가 답이다. 지금 여기서 부호 헷갈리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는데, 아, 이런 건 금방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음, 조금 마이너스 들어간 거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이건 알겠죠? 이건 삼 차식이니까 음, 삼 차식으로 하면 마이너스는 그대로 마이너스로 가는 거고, 자, 여기에 헷갈릴 수 있는데, 자, 마이너스 x의 자승의 이게 x값에다가 마이너스 만약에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얼마가 되겠습니까? 자, 이건 이대로 써보세요. 자, 이것은 x를 우리가 놔두고 부호는 앞으로 빼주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게 두 개 곱하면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인데 이게 가로가 벗겨지면서 마이너스로 변하니까 이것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이 마이너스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밖으로 빼고 생각해야 돼. 이 안에서 먼저 제곱이면 제곱을 해주고, 만약에 이게 만약에 세제곱이었다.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뭐가 되겠어요? 세제곱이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럴 때는 가로 벗겨지면서 부호가 반대. 이럴 때는. 이럴 때 부호가 반대요. 그래서 플러스가 된다. 이것만 알아두시면 되겠다. 자, 그래서 객관식으로 뭐 시험에 나온다라는 것은 이것을 마이너스 이로 놔두고 이것을 마이너스 일로 놔두고 이것을 x에 대해서 일로 놔두고 x에 대해서 사로 놔둬서 이거 다 집어넣어주면 이걸 피엑스라는 수로 놔둬서 x 대신에 이 값을 하나씩 넣어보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 사 넣었을 때 이게 영으로 떨어지는지, 영으로 떨어지는 것은 이것이 이거에 대해서 인수를, 인수다라는 거죠. 이것은 이것의 인수다. 이것은 이것의 인수다. 이것은 이것의 인수. 이걸 찾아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서술형 나온다 했는데, 음, 다항식 피엑스, 이건 다항식 피엑스를 삼 차식 어떠한 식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모르는 a가 있네요. 자, 이것을 삼으로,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어떠한 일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이게, 이게 뭐가 된다? 나누어 떨어지니까 영으로 된다 이거죠. 자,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알죠? 만약에 사를 이로 나누면 뭐가 돼요? 이는 사 해서 영으로 나, 나누어서 떨어진다. 영으로 된다 이거죠. 아까 오였으면 일로 되겠죠. 그러니까 나누어 떨어지는 게 아니죠. 자, 그렇듯이 이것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나누어 떨어질 때 영이 된다. 이것이. 그러면 상수 a 값을 구하여라. 자, 그러면 인수를 정리해주면 이것으로 나누어 떨어지면 이거에 대해서는 x 대신에 뭘 넣어줘야 되겠어요? 이게 영이 돼야 되니까 x는 삼이다. 이제 바로 나오죠. X는 이거에 대해 나눠준다는 것은 x 대신에 삼을 넣어준다. x에 삼을 넣어주면, 자, x 대신에 삼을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영이 돼야 된다는 거죠. 떨어진다 했으니까 이렇게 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요. 음. 어떤 피엑스의 어떤 이것은 어떤 식이 이렇게 블라 블라 있을 때 이것이 영으로 된다는 거죠. 근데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 떨어진다 했으니까 이것을 나타내주면 삼을 넣어줬을 때 뭐가 된다? 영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삼을 넣어줬을 때 영이 된다. 나눠 떨어진다 했으니까 이렇게. 자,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어? 여기에다가 x 대신에 삼을 다 넣어주니까, 응? 한번 풀어볼까요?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의 자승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다. 자, 이것이 뭐가 된다? 영이 돼야 된다는 거죠. 뭘 넣었을 때? X에 대해서 이 넘어가니까 x에 대해서 삼을 넣어줬을 때, 삼을 넣어줬을 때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이때 a 값을 구해라. 삼을 넣어주니까 어떻게 됐어요? 삼, 삼은 구에다가 삼이 세 개 곱하는 거니까 삼, 삼, 구에다가 구, 삼은 이십칠. 이십칠. 이게 지금 플러스니까 그냥 그대로 플러스겠죠? 플러스. 여기는 삼, 삼은 구. 구에다가 이, 구, 십팔. 자, 이 자체로 봤을 때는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이, 구, 십팔이 마이너스 십팔로 이렇게 되겠다. 여기가 이니까 육, 이, 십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a equal 영. 자, 이걸 정리해주고 이것을 이쪽으로 넘겨주면 되겠죠? 자, 이걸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십, 삼십이네요. 마이너스 삼십에서 이십칠을 빼주면 얼마입니까? 삼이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가 더 크니까 마이너스 삼이네요. 마이너스 삼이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그래서 a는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남, 마이너스 삼이 이리 넘어가니까 부호 밖에서 삼. 그래서 a는 삼이다. 응? 더하기 잘못했네. 삼, 삼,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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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마이너스 십팔. 아, 육, 삼, 십팔이구나. 어, 쏘리, 쏘리. 이거 십팔이네요. <laughs> 육, 이, 십이가 아니라 삼에 음, 삼인데. 음, 잘못했네. 육, 삼, 십팔이죠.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팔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삼십육이죠? 아니, 육에다가 마이너스 삼십육이다. 이십칠. 그러니까 구죠? 네. 마이너스 구인데, 마이너스 구인데 반대편 넘어가니까 a는 이퀄 구다. 네, 구 맞네요. 마이너스 구가 반대편 넘어가니까 구다. 알겠죠? 자, 어떠한 식이 있을 때, 어떠한 식이 있을 때, 피엑스라는 어떠한 식이 있을 때, 이 식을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이 식을 영으로 만든다. 영으로 만든다. 영으로 딱 놔두고, 놔두고, 일 차식에 이 x의 값, x 대신에 삼을 넣어줬다. 삼을 넣어줬더니 다 정리해서 더하기 빼기 해가지고 a에 대해서 놔두면 답이 나온다. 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밥 좀 먹으러 가야 되겠네요. 네.